네, 실로암 안과병원에서 망막 전문의로 일하고 있는 김용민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아주 흔한 내용은 아닌데요. 황반변성에 있어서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습성 황반변성의 치료 방법은 안구내 주사 치료가 일 차 치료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습성 황반변성을 진단받게 되면 주사 치료를 이제 하게 되는데요. 간혹 이제 주사 치료를 하고 재발이 없이 특별한 증상 없이 지내시다가 갑자기 안 보인다고 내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 이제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하면 이제 황반변성은 주사 치료하는데 왜 수술을 해야 되냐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맥락막 신생혈관이 생기는 이제 습성 황반변성에서 이제 주사 치료를 하게 되는데, 그 신생혈관이 갑자기 증식하면서 출혈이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황반변성의 어떤 아형 중에 출혈성 소인이 많은 황반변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증상이 없다가 그 신생혈관이 자라다가 갑자기 망막 밑에서 그 신생혈관이 터지면 망막하 출혈이 동반이 되게 되고, 그 망막하 출혈이 눈 안으로 퍼지게 되면 갑자기 안 보이는 증상으로 이제 병원을 내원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유리체 출혈, 망막하 출혈이 동반이 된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결국 주사 치료는 어렵고요. 그 출혈을 제거를 해야지만 시력이 어느 정도 돌아오게 되는데, 이것은 이제 망막 수술을 해서 그 출혈을 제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망막 수술이라고 하면 이제 유리체 절제술이라고 해서 눈 안에 이제 유리체라는 젤로 차 있는데, 눈 안에 작은 관을 심어서 그 관을 통해서 그 눈 안에 가득 찬 출혈을 제거하는 망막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수술을 해서 출혈을 다 제거하고 원인이 되는 이제 망막 신생혈관이 있으면 동반해서 수술하면서 마지막으로 같이 주사 치료도 하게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수술을 하고 나서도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통해서 주사 치료는 또 꾸준히 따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황반변성을 진단받고 계속 꾸준히 진료를 보시다가 갑자기 나빠져서 수술 얘기를 듣더라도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이제 수술을 하시면 되고, 그 이후로도 신생혈관이 재발되지 않도록 정기적인 검진과 이제 주사 치료를 같이 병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나이 관련 황반변성에 대해서 총 여섯 편의 영상을 제작을 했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황반변성 진단받으신 환자분들이 보다 이 질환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를 하시고 치료에 대해서 지식을 갖고 황반변성이 너무 이제 실명되는 질환이라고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